수윤씨, 주말에 뭐 하셨어요?
음, 전 이번 주말에 우리 엑소 오빠들 무대 챙겨보랴, 봉사활동하랴 너무 바빴어요.
수윤씨 바보 바보. 요즘은 팬페이지 봉사활동이라고 몰라요?
팬페이지 봉사활동? 그게 뭐예요?
궁금하죠? 그럼 우리들의 지식인 이 학년 이 반 김유경 양이 팬페이지 봉사활동에 대해 알려준다고 합니다.
유경양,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반 노예 김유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꾸준히 봉사활동 하고 계신가요? 네! 어, 대학교 잘 가려면 봉사활동 열심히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네. <laughs> 그러면 여러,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봉사활동하고 계세요? 네, 다양한 방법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저의 진로에 맞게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개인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봉사활동 말고 좀 더 많은 사람들과 좀 더 큰 힘을 모아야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불우이웃들에게 쌀을 기부하고 아프리카에 우물을 설치하는 일 같은 거 말입니다. 이런 일들은 생각만 해도 개인이 하기에는 계획부터 실천까지 뭐 하나 힘들지 않은 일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거대한 규모의 어, 봉사활동을 쉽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팬페이지를 통한 봉사활동인데요. 여러분, 아이돌 팬페이지를 통한 봉사활동 들어보거나 직접 참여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직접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참여해보신 분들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듣고 아, 나도 한번 참여해봐야겠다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네, 여러분들도 자주 참여하시는 형태의 봉사활동인데요. 보시면 추운 겨울날 독거노인들을 위해 연탄 배달 봉사를 하거나 주기적으로 자선 바자회를 개최하기도 하고 스타와 함께하는 보육원 봉사 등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 잘 알려진 형태의 봉사로는 쌀 화환 기부가 있는데요.
보통 경조사가 있을 때 보내는 포토함 같은 경우는 낭비도 많고 쓸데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양하고 새로운 형태의 쌀화환을 기부하는 겁니다. 팬페이지에서는 콘서트나 제작 발표회가 있는 날 오백 킬로그램, 팔백십팔 킬로그램, 많게는 일 톤이 넘는 돈을 쌀을 기부하기도 하는데요. 최근에는 다양해진 기부, 아, 수요에 발맞추어 쌀뿐 아니라 라면, 연탄, 달걀, 망고나무숲 조성을 위한 망고나, 망고화환 등 다양한 기부화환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팬페이지에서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도움의 손길을 뻗고 있는데요. 깨끗한 식수가 필요한 아프리카에 이렇게 우물을 설치해주기도 하고 주민들의 굶주림 해소와 생계생활 유지에 도움을 주기 위한 망고나무 숲 등을 조성하기도 하고요. 이 외에도 너무 교육을 받고 싶은데 교육을 받을 여건이 안 되거나 기회가 부족해서 교육을 받지 못하는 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설립해주거나 다목적 교육센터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스타숲 조성에 대한 말, 내용인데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스타숲 조성은 팬페이지에서 아이돌의 생일이나, 어, 데뷔 등 특별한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아이돌의 이름으로 녹, 도심에 녹지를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이 사업에 관한 영상 하나 보고 가실까요?
지난 삼 년간 트리플래닛은 스마트폰, 페이스북 게임을 통해 세계 오 개국 열세 개 숲에 삼십사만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사라지는 숲을 보며 트리플래닛은 다시 고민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무를 심는 새로운 방법은 무엇일까? 스타숲. 스타숲은 팬들의 모금을 통해 스타의 이름으로 숲을 만드는 친환경 나무 심기 프로젝트입니다. 버려진 공원과 공유지에 머리 아픈 정부, 나무를 심고 싶은 트리플래닛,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팬들이 만나 새로운 모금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사회공헌 활동과 팬덤 문화의 가장 진화된 사례로 소개되는 스타숲은 지금까지 국내외 총 네 개의 숲이 조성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숲으로 투애니원 숲, 아프리카 남수단 톤즈 투애니원 숲은 천삼백칠십오 그루의 망고나무로 조성되었습니다. 가난한 마을의 망고 열매 판매로 주민들의 경제 기반을 다지는 씨앗이 되었죠. 이후 세계 최대 한류 커뮤니티 올 케이팝에 보도되며 전 세계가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신화숲.
그룹 신화의 데뷔 십오 주년을 기념하며 강남과 강북에 조성된 두 개의 신화숲은 스타숲 최대의 규모로 이천백삼십 그루의 나무가 심어졌습니다. 이 숲은 전세계 신화 팬들의 투어 코스가 되어 오늘도 많은 팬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신 이 영상이 만들어진 지 약 구 개월이 지난 지금은 보셨듯이 네 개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현재는 디오숲, 백향숲, 비포레스트, 샤이니숲, 인피니트 숲 등 국내에 총 스물여섯 개가 조성된 상태이고요. 현재 모금이 진행 중이거나 조성이 추진 중인 숲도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답답한 도심에 숲들이 많이 조성되면 오염된 공기와 빗물을 정화시켜주고 도시인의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주며 지역의 생활환경도 개선해줍니다. 또 도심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숲들이 늘어나게 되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동시에 깨끗한 산소를 공급하고 점점 더워지는 지구의 온도를 약 삼 도 정도 낮춰주며 동식물의 보금자리가 되어주기도 하고 자연재해 예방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제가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말로만 참여하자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들께 별로 와닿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곧 다가오는 팔월 십팔일 빅뱅 지드래곤의 스물일곱 번째 생일을 기념하여 조성된 지드래곤 숲 모금에 참여하였습니다. 비록 적은 돈이기는 하지만 저의 이런 작은 마음들이 차곡차곡 모여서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 휴식 공간을 제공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했습니다. 또 실제로 참여해보니까 그냥 에이티엠기 가서 입금만 하면 되잖아요. 굉장히 절차도 간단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참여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드시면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를 듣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아이돌의 팬도 아닌데 이런 거에 참여할 수 있을까? 제가 지금까지 들려드린 팬페이지의 다양한 활동들은 비단 그 아이돌의 팬에게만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온정의 손길을 뻗고 그들에게 힘을 보태주는 일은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이잖아요. 맞죠? 네! 나눔의 기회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시고 호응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수연 씨, 이제 잘 아셨나요?
네, 역시 우리 유경 양 이미 팬페이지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었군요.
수연 씨도 어서 가서 수연 씨 사랑 엑소 팬분들과 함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게 어때요?